오늘은 적분 공부를 좀 해볼까요? 적분은 미분의 반대말이고, 적분을 제대로 공부한다기보다는 미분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 적분 문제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 자, 1번 문제는 재작년 수능에 나왔던 문제인데, 문제 조건을 이해를 좀 해보면 현재 여기 나와 있는 거 f-x랑 마이너스 fx랑 같다라는 건 이게 기함수다 라는 걸 의미하지. 그리고 이거는 우함수다 라는 걸 의미해. 기함수라 하면 홀수차수 함수를 얘기하고, 가장 대표적으로 x의 3승이라든지 y는 x 같은 걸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친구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은 양수가 나오고 이 부분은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기함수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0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리고 우함수 같은 경우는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x제곱 그래프야. y x제곱 그래프인데 이 친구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만약에 우함수를 적분을 하게 된다면 어차피 마이너스 a부터 0까지의 넓이랑 0부터 a까지의 넓이가 같기 때문에 이 친구는 0부터 a까지 넓이의 2배를 하면 된다라고 알려져 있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기함수는 적분하면 0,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하면, 우함수는 그냥 0부터 a까지 한 거에 2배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고. <coughs> 그러면 기함수 곱하기 우함수는 무슨 함수일까? 라는 질문을 던져볼게. 기함수는 홀수 차수야. 쉽게 생각하면 뭐 x 3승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지. 우함수는 짝수 차수라고. 둘이 곱하면 x 5승 나오거든. 곱한 것도 기함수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이 정도만 좀 얘기를 해주고 문제를 풀면서 좀 할 얘기가 더 있으면 좀 해볼게. 자, hx라는 함수는 fx랑 gx를 곱해 놓은 거래. 쉽게 생각하면 기함수랑 우함수랑 곱해 놓은 거지. Fx가 기함수였고 gx가 우함수였으니까. 그럼 hx는 당연히 뭐야? 좀 전에 했잖아. 기함수랑 우함수랑 곱하면 hx는 기함수라고. 근데 여기 보면은 문제에서 물어본 게 h'x야. 미분을 했다고. 미분. 미분을 하면 차수가 한 개 떨어지거든. 기함수가 원래 홀수 차수 함수였는데 차수가 하나 떨어지면 짝수로 되겠지. 그럼 h'x는 짝수 차수 함수인 우함수가 된다고. 뭐 참고로 우함수라는 건 뭐냐면 우수라는 게 있는데, 우수가 한문으로 그 짝수를 얘기해. 그리고 기수라는 게 있는데 기수는 홀수를 얘기하거든. <coughs> 그래서 우함수는 짝수 차수 함수, 기함수는 홀수 차수 함수를 얘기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x h prime x dx와 이걸 좀 전개를 해서 따로따로 계산할게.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5 h prime x dx를 계산한 게 있는데, 일단은 hx가 기함수, hx 미분한 게 우함수, 그 우함수 x를 한 번 더 곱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또 기함수야. 고로 기함수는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적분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건 0 나온다고. 0 나오고, 현재 h'x 이거는 우함수였잖아. 그럼 우함수면 이건 0부터 3까지 하고 2배 해줄 수 있어. 원래 있었던 5랑 합쳐서 10 h'x랑 같다고 할 수 있겠고, 현재 이 값이 10이라고 나와 있는 거고, 이건 진짜로 적분을 해봐. h'x를 integral 적분하게 되면 hx에 0과 3을 집어넣은 형상이 나오고, 따라서 10에 h3 빼기 h0이 10인데, 자, 우린 여기서 h0을 알아야 돼. 문제에서 물어본 게 어차피 h3이었기 때문에 h0만 알아내면 되는데, hx가 무슨 함수였어? Hx가 기함수였다고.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어찌됐건 저찌됐건 원점을 지나갈 수밖에 없어. 기함수는. 뭐 단편적인 예로 그냥 여기다 0을 한번 대입해봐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수치 대입법으로 대입을 해보면 f0은 마이너스 f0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f0은 0이 나온다고. 기함수는 무조건 원점을 지나갈 수밖에 없다고. 따라서 h0은 0이고 계산 다음에 h3은 1이다라는 답이 나올 거라고. 우함수 기함수를 어떻게 적분하는지에 대한 얘기고, 우함수랑 기함수가 합쳐졌을 때 어떤 식으로 바뀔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였어. 지금 풀고 있는 문제들은 다 기본적인 문제들이고 그냥 한 번쯤 쭉 보면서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봐도 분명히 언젠간 도움이 될 거니까. 자, 적분에서 이제 적분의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 하나는 부정적분, 하나는 정적분인데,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라는 건데, 얼핏 생각하기에는 부정적분은 그냥 fx를 적분한 거, 정적분은 a부터 b까지 fx를 적분한 거, 이 정도로 보이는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이 보이는 차이보다 더 본질적인 차이는 뭐냐면, 얘는 fx를 적분하게 되면 원시함수 large fx가 나오게 돼. 쉽게 생각하면 이건 함수야, 함수. 근데 이 정적분은 뭔지 모르겠지만 계산을 하게 돼서 fb 빼기 fa, 쉽게 생각하면 어떤 상수값이 계산 다 하고 나면 어떤 상수값이 하나 나올 거라고. 그러니까 정적분은 상수라는 거지. 정적분은 상수고 부정적분은 함수라는 거야. 그래서 부정적분을 다시 미분을 하게 되면, 다시 미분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반면에 정적분을 미분을 하게 되면 이건 숫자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어떻게 돼?
0이 된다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꼭 알고 넘어가야 되는 명제는 정적분은 상수다. 어떤 값인지 모른다 하더라도 그냥 항상 정해져 있는 하나의 값이다, 숫자다라고 이해를 하고 문제를 봐주면, 지금 이 문제가 그 문제인 거야. 지금 뒤에 나와 있는 integral 0부터 1까지 tft dt라는 값이 있는데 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냥 하나의 상수 값이라고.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임의의 상수, 잘 모르는 상수 a로 잡아놓는 거지. 그리고 이 값을 다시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a에다. 그럼 0부터 1까지 tft, ft는 여기다 t 대입한 거니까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a를 적분을 하면 그 값이 뭐가 나온다는 거야? A가 나온다는 거거든. 자, 그러면 계산을 마저 다 하면 t3승 2t제곱 at dt가 a면 4분의 1 t4승 3분의 2 t3승 2분의 1 at 제곱에 0이랑 1 집어넣으면 4분의 1 빼기 3분의 2 더하기 2분의 1a가 a여서 2분의 1a는 잠시만 이게 12분의 3, 12분의 8 마이너스 12분의 5고 a는 마이너스 6분의 5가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는 fx는 x제곱 빼기 2x 마이너스 6분의 5인 거야. f3의 값은 데이터 해주면 9 빼기 6 빼기 6분의 5. 6분의 18에서 15 빼면 13 나오는 것 같아. 이거 뭐 단순한 그냥 2점짜리는 아마 아니긴 할 텐데 그냥 계산 문제야. 되게 쉬운 거. <coughs> 정적분은 상수다라는 거 꼭 기억해주고. 3번 문제를 볼 건데 이건 사실은 그러니까 이과 친구들이 배우는 치환적분법에 좀 가깝기 때문에 문과 친구들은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안 들어도 될 것 같긴 해. 일단은 문제에서 물어본 조건에 따르면 가는 fx가 뭐야? Fx가 우함수면 되지? Fx 우함수 그리고 주기함수. 이 상태로 문제에서 물어본 게 얘야. 문제에서 물어본 게 얘인데 보자. 이거를 좀 쪼개볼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제곱 fx dx와 1부터 3까지 x제곱 fx dx와 그리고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x제곱 fx dx로 나눠볼게. 참고로 fx는 우함수야. fx 우함수라고. 그럼 우함수에 x제곱을 곱한 이 친구도 뭐야? 얘도 우함수지. 그럼 x제곱 fx 함수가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내 마음대로 그렸을 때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 이게 그냥 x제곱 fx 그래프야. 쌤 왜 마음대로 그리는데요? 그냥 예를 들은 거야. 근데 얘는 뭔 함수라고? 우함수라니까. 그러면 y축 대칭이어야 되는데 이 상태로 1부터 3까지 적분한 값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적분한 값이랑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서로 같은 값이야. 그리고 문제에서 알려준 바에 따르면 이 친구는 2고, 여기 있잖아, 여기. 이 친구는 2라고 문제에서 알려준 바에 따르면 이 친구는 2고, 그러면 결국은 나는 지금 얘만 구하면 돼. 얘만 1부터 3까지 x제곱 fx dx 이것만 곱해가지고 두 배 한 다음에 2 더해주면 된단 말이야. 이게 과연 뭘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문제에서 알려준 게 1부터 3까지 적분한 건 한 개도 알려준 게 없어. 1부터 3까지 적분한 건 한 개도 알려준 게 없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한 걸 알려줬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희한한 방법을 쓸 건데 일종의 치환적분법이라고 불리는 거야. 이과 친구들은 나중에 엄청 자주 하게 될 거고, x자리에 x 플러스 2를 대입해 볼게. x자리에 x 플러스 2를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실제로 내가 지금 x가 뭐로 바뀐 거야? x 플러스 2로 바뀐 거거든. 이 원래 치환적분법 쓰면 t로 바꾸기도 하는데 아니다, 그냥 정식 방법으로 풀게. 괜히 엄하게 풀다가 나중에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정식 방법으로 풀면은 들어봐봐. 갑자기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지금 그냥 치환이라는 걸 좀 할게. X는 t 플러스 2라는 걸로 치환할게. X는. 그럼 x가 1인 거야. 이건 x가 1. X가 1이면 그때 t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그리고 x가 3인 거야. X가 3이려면 t는 1이어야 돼. 그리고 x가 t 플러스 2로 치환됐기 때문에 모든 x가 t 플러스 2로 치환이 되는 거야. 이렇게.
예, 원래 dt는 뭐 미분에서 나오는 건데 그것까지는 설명 생략. 그리고 문제 주어진 조건에 따르면 ft 플러스 2는 누구랑 어차피 똑같아야 돼. Ft랑 똑같아야 돼. Fx 플러스 2가 fx랑 똑같으니까. 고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자, t는 그냥 편의상 x로 바꿔놓고 봐볼게. 변수가 똑같은 거니까. 이 친구는 누구랑 똑같아? 이게 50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50, 얘도 50, 다 합쳐서 102. 이렇게 풀릴 거야. 자, 4번 문제 볼까요? 어떤 애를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을 해놨는데 그냥 마이너스가 붙었대. 이 얘기는 0이랑 2 사이가 있잖아. 이 구간이 fx가 0보다 작다라는 얘기야. 그리고 나 조건에 따르면 2랑 3 사이에서는, 2부터 3 사이에서는 fx가 0보다 크다라는 얘기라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0이랑 2 사이에서는 0보다 작았는데 2랑 3 사이에서 0보다 커졌대. 그러면 분명히 2가 x가 2일 때 fx가 0이었다는 얘기야. X가 2일 때 0이었고, 그리고 2차 함수인데 x가 0일 때도 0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현재 fx는 누구야? 0과 2를 근으로 가지는 요런 2차 함수일 거야. 이제 a를 구해야지. a는 어떻게 구하냐? 진짜로 계산하는 거지. 0부터 2까지 ax x 빼기 2를 앞에다 뭘 달아서? 마이너스를 달아서 적분을 해주면 그 값이 4가 나온대. 계산 다 해보면 자, ax제곱 마이너스 2ax니까 3분의 1 ax 3승 ax 제곱에 0, 2 집어넣고 마이너스 달아준 거면 3분의 8a 3승 3분의 8a 그리고 플러스 4a 한 개, 이게 4가 나와야 돼. 그럼 보자. 3분의 4a가 4니까 a는 3. 따라서 우리가 찾는 함수는 3x의 x 빼기 2고 그냥 그대로 5 대입해주면 f5는 15 곱하기 3이어서 45 이렇게 나올 거야.